안녕하세요. 차차랑 놀자예요. 오늘은 쥬라기 월드 도미니언을 한번 해볼 겁니다. 바로 저번에 했던 티렉스, 테리지노, 케찰코아틀루스를 한번 리, 한번 스캔해 볼 건데요. 일단, 일단 먼저 뭐가 나오는지 볼까? 음. 오, 저 디몰로포돈이 있거든요, 저한테. 디몰로포돈입니다. 공짜로 얻은 거예요, 여러분. 이것도 기억이에요. 자, 오늘 이런 게 있는데요. 바로 어, 뭐부터 해볼까? 전 테리지노 먼저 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영상이 올렸습니다. 이거를 이렇게 올렸으면 됩니다. 자, 오, 나오는 것인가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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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군요. 그러면 이, 이거 뭐지? 뭘까요? 뭐야? 어, 뭐지? 이게 뭘까요, 대체? 아, 모르겠어요. 네, 모르, 모르나니까 <laughs> 그냥 가기로 할게요. 어, 제가 얻은 건 테리지노였습니다, 여러분. 영상은 없나? 어, 이건 뭐지? 어, 어, 뭐지? 이게 대체 뭘까요? 네, 일단 알겠다고 하는데, 오, 오, 여기 있네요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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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좀 낫네. 오. 자, 이제 다른, 다른 스캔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티렉스. 다음, 다음 걸로 해보겠습니다. 다음은 티렉스. 오, 역시 티렉스는 멋지군요. 오, 역시 티렉스입니다. 멋지 멋지하는군요. 음, 역시. 더 한번 볼까요?
네, 그렇습니다. 네, 그렇습니다. 티렉스는 엄청난 놈이었기 때문에 여기 있는 영화인을 다 끌었습니다. 역시나 이걸로 이렇게 해봐도 뭘 안 나왔습니다. 이건 그냥 안 하도록 하죠. 오. <laughs> 오, 귀엽다. 조금 티렘. 조, 아니야, 조그만 티렉스. 자, 찰카. 음. 그럼 한번 크게 한번 해볼까요? 오, 역시. 역시 좋군요. 음. 자, 그럼 다음 걸로 넘어가겠습니다. 다음 건 테리노사우루스. 음. 어디 보자. 오, 이렇게 생겼구만.
음흠. 역시 테리지노도 멋지긴 합니다. 그럼 그림만 볼까요? 오, 몸무게는 소 두 마리 합쳐서 하는 무게고 먹이는 뭐 이, 이 정도만이? 오호. 그럼 거의 뭐 아시, 아, 아시아에서 서식한, 아니 중국에서 서식한 건가요? 아시아? 중국? 모르겠어요. <laughs> 자, 오, 이 사람이랑 테리지노랑 크기가 좀 크네요. 역시 테리지노는 대단합니다. 테리지노 멋집니다. 멋져. 멋지기만 한걸요. 오, 물러서. 자, 그러면 이 친구를 데려와 보겠습니다. 자, 테리진, 테리지노야, 테리지노야, 이제 좀 나와주면 어떨거니? 호. 오, 역시 테리지노야. 크긴 크구나. 너 뒷모습 좀 보여줄래? 어허. 오, 뭐, 역시 멋지구나, 테리지노야. 그러면, 어, 그렇다면 사진 찍어도 되겠니? 그렇구나. 알겠다. 그러면 사진 좀 찍어주렴. 자, 행동! 좋아요. <laughs> 역시나 테리지노 멋져입니다. 멋져. 조금, 음, 그러면 오, 만족해. 어, 근데 여기 에트로시레터는 뭐죠? 음, 정말 궁금한데요? 대체 녀석은 대체 정체가 뭘까요? 그럼 다음 편에서 만나요. 안녕.